잠을 한 시간밖에 못 주무셔가지고 수고하셨다는.
<laughs> 예.
제가 오늘 목소리가 아주 시원찮네요.
우원식 국회의장께서 저한테 너무나 많은 덕담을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국회의장과 집권 여당의 당대표로 이렇게 만날 줄은 예전에 미처 몰랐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형님 동생 하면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존경하는 선배인데 이렇게 공적인 자리에서 보니까 좀 어색하기도 좀 합니다. 우리 우원식 국회의장님 하면 몇 가지 장면이 떠오릅니다. 첫 번째 떠오르는 것은 우리 국민들께서도 다 기억하다시피 12.3 비상계엄 해제할 때 그 꽉 다문 입술, 그리고 이제 제자리로 다 돌아가라 했던 그런 단호한 모습, 그리고 국민들이 그 순간 안심했을, 그리고 환호했을 그 장면이 너무나 잘 생생하게 떠오르고 있고, 그리고 아마 우원식 의장님 개인적으로도 정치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이 아니었을까. 물론 그만큼 고뇌도 많았을 것이고, 그렇게 신속하게 결단을 하는데 개인적인 어려움도 있었겠지만 그걸 잘 헤쳐나간 리더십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하나의 장면은 의장님 그때 남양유업 사태 때인가요? 남양유업 사태가 터지고 나서 우리 당의 을지로위원회가 생겼습니다. 을지로위원회의 작품과 상징은 우원식 국회의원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민생 정당 그리고 을의 눈물을 닦아주는 그런 정당으로 국민들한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하는 데는 정말 산파 역할을 했고, 그리고 그 을지로위원회가 맥이 끊기지 않고 지금까지 계속 유지될 수 있었던 것은 우리 우원식 을지로위원장의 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는 제가 이번에 의장님 따라서 좀 배워서 저도 말을 했는데요. 현장에 답이 있다. 이 말씀을 항상 하셨거든요. 그래서 섬진강인가요? 어디 뭐 걷기도 하시고.
5대강 다 걸었죠.
예. 그래서 현장 속에서 항상 답을 찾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도 그게 머릿속에 많이 남아있었던지 당대표가 되자마자 첫 일정으로 호남의 나주 수현장 속으로, 현장 속으로 예, 이렇게 갈 수 있었던 것도 부지불식간에 우리 의장님의 그 말씀이 남아있지 않았는가.
아주 잘하셨어.
그래서 그랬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까지처럼 앞으로 좀 잘 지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국회는 아무래도 국회의장님이 역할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잘 부탁드린다는 말씀드리고, 제가 지난 대선 때는 호남의 골목골목 공동선대위원장으로 이번 대선의 시대정신은 내란종식 정권교체, 민주정부 수립이다. 그래서 헌법을 파기하고 민주주의를 공격했던 세력을 물리쳐 달라. 그래서 이재명 후보를 뽑아달라. 이렇게 열심히 외치고 다녔습니다. 정권은 교체되었고 민주정부는 수립되었습니다. 지금 이 시점의 시대정신은 내란 종식과 이재명 정부의 성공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당대회 기간 내내 제가 내란 세력 척결을 외쳤고, 그러기 위해서 검찰개혁, 언론개혁, 사법개혁을 속전속결로 처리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많이 했습니다. 그것을 국회에서 완성을 하려면 아무래도 순간순간 의장님의 판단과 결단이 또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검찰개혁, 언론개혁, 사법개혁, 그리고 내란 세력 척결에 따른 여러 가지 입법 그리고 제도 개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장님께서 비상계엄을 해제할 때의 그런 결연한 심정으로 앞으로 결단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또한 이 민생이 개혁이고 개혁이 민생인데 굳이 따로 말씀을 드리자면 민생개혁 입법 또한 우리 책임 있는 여당으로서 역할을 다 하려고 노력할 것이고, 그리고 그런 국민들의 피부에 와닿는 그런 민생 개혁 법안들도 때를 놓치지 않고 저희가 잘 추진할 테니 의장님께서 잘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필리버스터 중인데요. 제가 우리 조오섭 비서실장님한테 들어보니 의장님이 너무 지금 애쓰고 힘쓰고 그래서 피곤하시다고 그랬는데 부의장 두 분 좀 같이 좀 사회도 좀 보시고 하시면서 좀 이렇게 피로도 회복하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의장 한 분이 지금 안 계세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럴 때 부의장님이 협조를 해야지. 어디 가셨나. 돌아오라. 주호영 의원님, 부의장님. 하여튼 뭐 전당대회는 끝났고 지금 당직 인선 중인데요. 그래서 제가 실사구시험 탕평 인사를 하겠다고 말씀드렸고 그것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거 때야 이편 저편으로 나누어서 경쟁을 하지만 선거가 끝나면 또 더불어민주당이라는 한 울타리 안에서 또 같이 내란 종식과 이재명 정부 성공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니까 장도 이렇게 잘 추스려가면서 잘 할 테니 앞으로 의장님께서 더불어민주당이 추진하려고 하는 법안에 대해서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고 잘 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고 그것이 의장님께서 생각하시는 국민의 뜻이 중심이 되는 국회의 실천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고맙습니다.
말씀하신 그런 중요한 과제들을 국회가 잘 해결해 나가야 되고, 특히 그런 것들이 다 합쳐서 국민의 삶을 지금보다는 더 낫게 하는, 민주주의가 민주주의 제도 자체로서가 아니라 국민의 삶을 얼마나 변화시켰느냐로 평가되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야말로 제가 늘 하는 얘기인데, 민주주의 너머의 민주주의, 민주주의가 밥 먹여주냐에 밥 먹여준다로 대답할 수 있어야 되는 국민의 삶을 가장 중심에 놔야 되는 과제를 당과 국회가 늘 협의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더 나아가서 사회의 대개혁, 이젠 새로운 사회를 어떻게 건설해 갈 것인가 라고 하는 게 우리한테 아주 중요하게 주어진 과제이기 때문에 지난번 7월 17일 사회 대개혁을 위한 우리의 개헌 작업에 대해서도 우리가 같이 힘을 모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 대해서 함께 깊게 논의하고 상의하는, 그래서 공동선을 이루어가는 그런 과정을 잘 밟아나가기를 기대하고.
저도 한 말씀 더 보태자면 이재명 정부가 출범하자마자 코스피가 3천으로 뛰지 않았습니까?
대한민국의 경제 구조상 대외 의존성이 높고 우리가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외교안보 국방이 그만큼 더 중요하죠. 다른 나라에 비해서. 그래서 이 경제도 민주주의와 평화의 토양에서 자라는 나무다. 그것은 우리가 항상 잊어서는 안 될 아젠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평화가 곧 경제고 민주주의가 곧 경제다. 특히 대한민국은 더 그렇다. 그렇게 본다면 이 민주주의와 평화를 해치는 그런 세력, 움직임 이런 부분들은 우리 국회가 잘 정화해 나가는 것이 우리 국민의 삶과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를 위해서도 꼭 필요한 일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